고린도후서 7장 5절부터 마지막 절인 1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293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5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와 위로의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오늘은 우리 교회의 행복나눔 축제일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많은 개신교 교단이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섬기는 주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종교개혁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종교개혁은 마틴 루터라는 수도사가 1517년 10월 31일에 독일에서 자신이 이제 있던 그 성당의 문 앞에 당시 카톨릭이 믿고 따르던 교리들에 대한 95개의 반박문을 붙이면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는 왜 95개의 반박문을 붙였겠습니까? 그가 처음부터 종교개혁과 같은 거창한 목적이나 야망이 있어서 붙인 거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마틴 루터가 95개의 그 교리에 대한 반박문을 붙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런 거창한 목적을 가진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근심에서부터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마틴 루터는 원래 법학을 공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길을 가던 중에 갑작스럽게 친 벼락으로 인해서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수도사의 길로 전향을 하게 됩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제 벼락이 친다 해도 왜 수도사로 가지? 왜 신학을 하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당시의 유럽 사회는 신본주의 사회, 모든 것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을 하던 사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틴 루터도 벼락을 통하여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에 대한 두려움으로 연결이 되고 그것들을 해결하고자 구원을 받고자 수도사의 길에 들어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수도사로 전향하여서 당시 카톨릭의 교리대로 수많은 고행과 금식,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고해성사라는 걸 하죠. 신부님들에게. 그런 고해성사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해결하고자 구원을 받고자 계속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속에 있는 근심이 그 고행과 금식, 고해성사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 수도 없는 고민 중에 말씀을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그가 깨닫게 된 말씀은 로마서 1장 17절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을 얻고 나니 마틴 루터에게 이제 그의 마음에 그 구원의 은혜를 자신은 받았으니까 감사한데 또 다른 근심이 하나 생긴 겁니다. 당시 카톨릭이 구원을 얻게 하고자 지키게 하는 교리들이 자신이 깨달은 말씀과 비교해 보니까 뭔가 문제들이 있는 겁니다. 특히 그 수도사 마틴 루터가 분노하게 된 이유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 한 번씩은 들어보셨죠? 면죄부. 그 돈을 내면 면죄부라는 종이를 줘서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표시를 하는, 그 당시에 중세 카톨릭의 그 이제 신부들이 좀 많이 타락하여서 돈을 중시하고 그러다 보니까 면죄부라는 것까지 팔게 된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분노한 마틴 루터가 그렇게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 카톨릭이 회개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의 지금의 개신교가 생기길 바라는 마음보단 기존의 카톨릭이 회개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끝없는 고민과 근심 속에서 95개 조의 반박문을 성당 문 앞에 붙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게 시발점이 되어서 오늘날의 우리들은 마틴 루터를 신학적으로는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담임 목사님이나 저나 여러 번 말씀하였던 칼빈, 존 칼빈이라는 그 목사님이 세우신 그런 교리를 신학적으로는 그런 교리를 그쪽을 쫓아가는데, 시작은 마틴 루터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개신교의 열을 하나님이 다른 길을 열어주신 거죠. 카톨릭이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길을 열어주셔서 오늘날의 우리들은 우리가 개신교라고 부르는 그 교회를 다니고 있게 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마틴 루터의 근심과 고민은 마틴 루터만이 가졌던 근심과 고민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마틴 루터로부터 시작된 수많은 종교개혁자들과 그 당시에 믿음을 가지던 사람들만 가지고 있던 걱정과 근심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초대교회 때 사도 바울도 그런 근심에 대한 이야기를, 당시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던 그 근심은 단순한 인간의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가 가져야 하는 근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고린도라는 지역과 그 교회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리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고린도라는 지역은 로마 시대 당시 거대한 도심지로서 선교적 요충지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무역도 성행하고 도시도 굉장히 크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복음이 전해지면 다른 곳으로 퍼지기가 쉬운 거예요, 당시 시대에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도 바울도 교회를 거기에 이제 세우게 되지만, 당시 시대의 도시 중에 거대한 도심지이자 무역의 중심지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상의 본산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시절의 우상은 당연한 것이었기 때문에 어딜 가든 그 수많은 무역들이 이루어지는 곳에서는 수많은 나라들의 우상들이 넘쳐났어요. 특히 오늘날에도 뱃사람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배를 타면서 용왕이라던가 그런 거에 제를 드리기도 하시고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런 많은 우상들이 모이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지역에서 교회는 세워졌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지킨다는 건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떠난 후에 여러 가지로 흔들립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위해서 고린도전서라는 편지를, 우리에게는 전서지만 그때에는 그냥 편지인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기록해서 보냅니다. 그런데 고린도 지역에는 정말로 지독한 우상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편지를 받아서 읽었음에도 뚜렷한 변화가 없다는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직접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다시 한번 복음을 세우고자 하는데, 그런데도 그 당시의 상황 속에서 어떤 이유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렇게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또 자신의 사명과 당시 상황 등으로 인해 고린도 지역에만 계속 머물러 있을 수는 없기에 결국 고린도 지역을 떠나게 되죠. 그러면서도 그렇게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게 되는데 그 마음에는 아픈 손가락처럼 고린도 교회가 계속 생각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한 그 교회가 복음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를 바라는데 잘 안 되니까 안타까웠던 거죠. 그런 가운데 지금 우리에게는 전해지지 않는 그 학자들이 이렇게 눈물의 편지 또는 엄정한 편지라고 부르는 그 편지를 한 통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지역에는 후서를 포함하면 총 3통의 편지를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전해지지 않는 편지를 보내고, 그리고 그 소식을 알고자 디도를 보낸 거예요. 제자 디도를 보내서 고린도 교회가 잘 그 편지를 받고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그런 소식을 듣고자 보냈는데, 디도가 그래서 그 소식을 가져온 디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눈물의 편지 또는 엄정한 편지라고 불리는 서신을 받은 이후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변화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 변화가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 소식에 기뻐하면서도 또 다른 그 이제 변화되면은 그 믿음을 잘 지키면 좋은데 사단이 그걸 절대로 가만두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변화된 이들을 또 호시탐탐 노리는 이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래서 이제 고린도 후서는 전반부 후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변화된 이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 그리고 후반부는 그 변화된 이들을 노리는 이들에 대한 이야기, 좀 강하게 얘기하는, 그렇게 전반부의 마지막 부분이 그 기뻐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부분이 오늘 본문 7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의 시작인 5절은 사도 바울이 당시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에서 떠나서 마게도냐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 마게도냐에서도 여전히 복음을 전할 적에 힘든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기쁘기만 하면 참 좋겠는데 어려운 일들이나 힘든 일들이 더 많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도 6절에서 자신이 정말로 너무나 힘들었는데 디도가 가지고 온 소식 덕분에 굉장한 위로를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소식은 바로 눈물의 편지 또는 엄정한 편지라고 불리는 그 편지 이후에 변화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디도가 가지고 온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모하고 애통하며 사도 바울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굉장히 기뻐하는 한편 후회하기도 했다고 8절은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보낸 눈물의 편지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너무나 근심하게 만들진 않았을까, 그런 걱정이 든 거죠. 아마도 엄정한 편지라고 불리는 걸로 봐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어려운 내용들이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심각한 얘기들이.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너무나 근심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후회한다고 말하면서도 사도 바울은 자신이 후회함보다 더 크게 기뻐하게 되었다고 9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드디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근심을 통하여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회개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말을 볼 때 7절에서 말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사모함과 애통함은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과 애통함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하여 근심하게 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근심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과 애통함을 회복하게 되고 자신이 죄인임을 하나님께 진심으로 고백하며 돌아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은 자신의 편지로 인하여 그렇게 근심하게 만들었다는 것 자체는 후회하나 그로 인해 하나님께 돌아왔기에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무엇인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설명이 말해주는 근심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되는 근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설명을 잘 이해하려면 먼저 근심이란 단어의 뜻부터 한번 살펴보면 좋은데요. 한글 사전에서의 근심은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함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말로 근심이라고 표현된 헬라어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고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으로는 근심이라고 표현된 단어가 말하는 바는 사도 바울이 쓴 편지로 인하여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해결되지 않는 고통을 깨닫게 되었다. 고통을 만들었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근심, 그 고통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인간의 능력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그 죄성과 그 구원이었습니다. 구원에 이르기 위한 것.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구원에 이를 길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그 모든 구원에 대한 이야기, 즉 복음을 들었음에도 다른 길로 갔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하여 그 구원에 이를 길이 자신들에게 없음을 고통처럼 깨닫게 된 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에 대하여 회개하고 하나님께 구원에 이르는 그런 회개를 하고 돌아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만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7장 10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의 세상 근심은 너무나 잘 아시겠죠? 세상적인 거, 욕심, 물질적인 거 등등의 수많은 것들, 그것들은 결국 멸망의 길, 사망의 길로 가게 만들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전해지지 않는 그 사도 바울의 편지의 내용이 아마도 구원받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구원을 받지 못함으로 인해 생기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에 대하여 기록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읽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마틴 루터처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러한 고통에 가까운 근심을 가지게 됐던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끝없는 근심이 말씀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이끌었고, 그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 이르게 하는 회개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게 된 겁니다. 마틴 루터가 깨달은 것처럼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10절에 이어서 그 근심이 얼마나 사람을 간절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다가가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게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린도후서 7장 11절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7장 11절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하고 있는 것처럼 저는 느껴졌습니다. 그 질문이 어떤 것이냐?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열정을 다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다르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우리가 받은 구원을 귀하게 여깁니까? 또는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답게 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에 대하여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우리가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 행복 나눔 축제 같이 이렇게 이제 처음 믿는 성도님들을 계속해서 모시고자 노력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말씀이 있음에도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함에도 우리가 그에 대하여 고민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당연히 구원받았으니까 천국 가겠지라고 생각하며 그저 세상에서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세상 사람들과 별다를 바 없이 그렇게 그냥 살아가기만 한다면 그것이 정말로 구원받은 것이 맞는 것인가에 대해선 성경이 말씀하고 있기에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성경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와 더불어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다면 아빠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당연히 닮을 수밖에 없고 그 닮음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열매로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느끼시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세상 예로 들어드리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나쁜 점을 닮지 않기를 바라실 겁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다 닮아 있지 않습니까? <laughs> 나의 나쁜 점. 저는 저희 아버지를 보면서 아버지의 나쁜 점을 닮지 않아야지 않아야지 했습니다. 근데 저도 똑같이 하고 있는 모습, 저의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유전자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유전 속에서도 닮아가는데 자녀가 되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지 않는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우리 속에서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쩌면 그냥 입술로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물론 바로 변화가 나타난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바로 변화가 나타나려면 간증들을 들어보면 죽었다 살아나면 그런 경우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예, 진짜 상상할 수 없는 사고라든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라든가 나한테 오는 그 어려움 또는 나의 자녀, 나의 가족들한테 오는 어려움 속에서 그런 변화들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합니다만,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많은 것도 사실이고, 그렇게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얼마나 말씀과 가까이 생활하는가, 하나님과 가까이 생활하는가를 통하여 우리가 차근차근 차근 변화되어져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떠한 변화도 있지 않다면 그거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귀한 것입니다. 엄청 귀한 것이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한 명이라도 더 그 구원을 받기를 바람으로 우리는 매년 행복나눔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 구원이 얼마나 귀한지, 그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지를 깨달았기에 마틴 루터는 그 구원이 바르게 전해지고 심판이 바르게 전해져서 모든 사람이 바르게 믿음으로 구원받기를 바라기에 95개조 반박문을 성당 앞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깨어난 사람들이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말씀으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돌아가자. 개혁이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개혁이 뭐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운동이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들이 말하는 개혁은 언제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거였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자. 그렇게 깨어난 사람들이 곳곳에서 개혁을 일으키시면서 그 개혁들이 계속해서 전해져서 오늘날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었고, 우리가 그렇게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지키는 이유는 그날이 특별하기 때문만이 아니라 이 날을 통하여 나는 지금 그 개혁하신 분들처럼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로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걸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기도 했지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저는 너무나 잘하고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죄송하기도 합니다. 이 본문이 말씀이 어쩌면 질책으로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질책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롭게 나아가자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세상이 주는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는 근심을 품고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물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주님 곁에서 설 때까지, 주님 곁에 갈 때까지 반복해서 죄를 지을 겁니다. 그러나 그 죄를 당연하게 여기지는 말길 바랍니다. 그 죄를 어떻게 하면 더 짓지 않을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더 기뻐하실 수 있을지, 나를 얼마나 더 이미 너무나 충만하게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고 묵상해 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또 하나님께 돌아가긴 합니다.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더 귀하게 여기시고 기뻐하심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 열매를 맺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찬송가 400